미 사일런트 솔트 쿠키 영혼들이
무시무시한 기척이. 이건
영혼도 쿠키도 아님세. 사라지지 않는 절망과 원한이
반죽을 짓는 과거에 남긴 이미 쿠키 세계를 악으로 물들였던 존재, 그를 타락하게 만든 절망과 원한.
진리를 향한 여정.
스스로를 믿으세요.
우로 돌아가기를.
파괴의 순응하라.
스스로를 믿으세요.
진리를 향한 여정.
파괴의 순응하라.
스스로를 믿으세요.
어서 진리를 향한 여정.
스스로를 믿으세요.
순응하라.
어서 진리를 향한 여정.
스스로를 믿으세요.
우로 돌아가기를.
파괴의 순응하라.
스스로를 믿으세요.
어서 진리를 향한 여정. 돌아가기를.
움직임이
사념이 울부짖을 때마다
긴 세월 그토록 절실하게 바랐던 소망이 무너졌을 때 그의 영혼과 신념. 세인트 릴루 쿠키.
사념에 다가가선 안 되네.
두렵지 않아. 내가 찾던 답이 여기에 있으니.
온 반죽을 쿠키들의 잼과
용서하시오.
연대의 가치를 잃은 나를 그대 손으로 끝맺어주게.
무슨?
침묵에 물든 나는 더 이상 그대와 숭고
그대의 힘을 양분 삼아
그 가치를 저버린 내겐
가치를 저버린 건 신의 대리자들이 맡고 있던 가치들과 소식, 그들 스스로 지식과 의지, 행복.
응?
파괴의 순간이다. 나를 즐겁게 해다오.
나약한 것들은 가차없이 부숴라. 파괴의 주인께서 원하시니.
또 누군가의 욕망이 부딪히기 시작했구나. 내게 진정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라.
편안해지고 싶으신가요? 모든 것이 부질없음을 인정하면 된답니다.
설탕 낙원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단다. 영원히 행복한 쿠키로 만들어줄게.
당신이 보고 싶은 것만 봐도 괜찮아요. 그거
꼬마 쿠키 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손.
그저 대륙을 떠도는 이야기꾼을 이렇게 맞이해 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군요. 먼 옛날부터 전해진 이야기.
처음부터 우리 같은 이들을
<laughs>
근거 없는 선망과 믿음에
꼼짝없이 강한 쿠키들에게
칼라나마크 기사단이 정의를 바로 세웠다!
승리가 필요한 정의의 손을
남의 땅에서
반죽만은 부수.
파괴는 완전 무결.
드넓은 메마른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말자. 나태는 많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달기 달대로는 나태가 거짓을 낳고 파괴가 허무를 낳는가 하면 허무에서 나태가 태어나고 거짓에서 파괴가 태어나기도 하지요. 어쩌면 그 숭고한 가치들 속에서 <laughs> 꼬리에 꼬리를 물고 멈추지 않는 톱니바퀴가 영원히 맞물리는 즐거우셨나요?
세상을 혼돈으로 이끈 것은
거짓과 허무, 나태와 파괴의 가치 뒤로.
<laughs> 굳게 믿어온 신념은 거짓이 되고 신의 대리자로서 받은 사명은 허무하게 끝이 났고 더 이상 쿠키 세계를 위하지 않는 나태함과 오직 파괴만을 부르짖는 더럽혀진 존재들! 너희는 신의 대리자라 칭할 자격이 없다. 세상을 악으로 위협하는 악마 비스트들이여! 그 반죽 하나하나를 갈갈이 찢어주겠다. 너희가 이 땅에 흘리게 한 눈물만큼 잼을 흘리게 될 것이다.
진정하시오. 여기서 좌절할 수 없어. 시간이 걸리더라도.
쿠키 세계를 되돌릴 방법. 마지막으로 그대에게 도움을 청한 이 손으로 더럽힌 세계를 바로잡으려는 실패한 디저트를 처리하는 봉인 마법을
마녀들이 행한 창조
이 땅을 만들었다는 최초의 마녀들, 어느 순간 모두 자취를 감추고
자네의 절실함엔 이루 말할 수 없이 공감하오. 지금으로서는 나의 힘만으로
소울잼은 우리가 가진 강대한 힘이 쿠키들의 가능성을 짓밟는다면 나는 이 손으로 그 힘을 봉인하겠다.
진심 그런 일이 일어나.
두려웠다면 반드시 이 강대한 힘.
하지만 그대가
나는 더 이상 줄 수 없는 것이지. 금방이라도 닿을 수 있었던 오히려 영 감히 신의
아무도 마법을 우리의 부름에
이제는 수호자의 나무가 아닌 봉인수여, 나의 반죽을 기꺼이 그 뿌리 아래 가두노라.
봉인수여, 타락한 자 봉인수여,
봉인수여, 뿌리 아래 타락한 반죽을 신의 은포크로 부수라.
끝내.
비스트들을 봉인한 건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이네.
스스로의 영혼과 반죽을
믿음이 부정당한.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진 요정왕 전하와 사일런트 솔트 쿠키가 사용한 마법
하늘에서 내려오는 감히 쿠키가
이미 한번 일어난 일.
금기의 영역에 발을 들인 자가 허락되지 않은 희망을 품는군.
조심하게, 세인트리. 예, 영혼들의 비명 소리가.
몸이
숨을
금기와 함께 카타콤에 묻혀라.
여기에서 수호자의 힘이 보여준 네가 연대를 통해 쿠키들에게 간절히 전해주고 싶었던 것, 그건 자유였다는 것.
벌써 포기한 거야.